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트레이너 트레이너 제리입니다. 예, 오늘, 오늘은 제가 그리드 아니면 폼롤러 같은 걸로 이용해 가지고 허리가 막 굽었다던가 거북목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 이것만 평소에 이것만 하시면은 허리가 쭉 펴지시면서 키가 약간 줄어드신 분들은 아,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는 쭉쭉 자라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평소에 다니실 때도 당당한 모습, 음, 당당한 모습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따라만 하세요. 정말 간단하니까 그냥 해, 집에서 평소에 해보시는 겁니다. 어, 일단은 폼롤러나 그리드를 어, 매트 위에다 올려놓으시고 그냥 견갑골, 견갑골 있는, 견갑이 있는 위치를 맞춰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팔에, 팔을 깍지를 껴주신 상태에서 머리가 무거우니까 머리를 받쳐서 잡아주세요. 그리고 쭉 머리를 뒤통수를 바닥에 대시면서 이러고 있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러고 있으면 가슴이 아무래도 round shoulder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막 이런 식으로 되실 수가 있는데 가슴을 쭉쭉 늘려주셔야지 가슴이 펴지면서 round shoulder도 쭉 늘어날 수 있으시니까 이런 식으로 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쭉쭉쭉 늘려주세요. 음. 이렇게 하시면은 허리가 어, 되게 시원하시면서 뚝뚝뚝 맞춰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폼롤러는 위아래로 살짝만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면서 내가 좀 척추 만곡이 약간 있다 하시는 분, 분에다가 좀 더, 조금 더 자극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쭉, 쭉. 그러면 허리 부분이 round shoulder나 거북목 이런 식으로 있으신 분들은 거-, 턱 자체가 당겨지시고 견갑이 모아지는 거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니, 정말 간단하죠? 집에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 round shoulder가 있는데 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당연히 운동해야죠. 운동은 해야 되지만 스트레칭도 꼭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폼롤러로 자연스럽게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랄게요. 쭉 늘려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이 뒤꿈치 이런 식으로, 아, 뒤통수에다가 잡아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팔 자체를 어, 난 좀 더 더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팔 자체를 위로 잡아주신 상태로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으셔도 충분히 되니까 스트레칭 계속적으로 하시길 바랄게요. 네, 이만 여러분의 건강 트레이너 트레이너 제리였고요. 여러분들 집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이렇게 폼롤러나 그리드를 이용해서 허리, 등, 그리고 어깨, round shoulder, 거북목 풀어보시기 바랄게요. 네, 이만 여러분의 건강 트레이너 트레이너 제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